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브라이드위크 마켓에 있습니다 저희가 트렁크쇼를 기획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굉장한 아이템이에요 뭐냐면요 더 베일, 티아라, 헤어밴드, 악세사리에 대한 모든 것을 디자이너가 캐리해서 여러분이 직접 스타일링도 받고 수도 있어요. 자세한 사항은 인스타그램하고 유튜브로 공지할 예정이고요. 모든 더 화이트 시그니처 고객분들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2019년 엘리자베스의 새로운 생각, 더 화이트 시그니처와 함께 합니다. 지금 신청하세요! 신청하세요! <laughs> 어, 너무 재밌겠다! Hello, Elizabeth Bridal. This is Maria. We're going to be bringing beautiful, beautiful pieces, all made in the United States. We'll be visiting you in June at Elizabeth Bridal. We can't wait to meet you all. See you soon! Bye bye! <laughs>